요리의 대가 <laughs> 쪽파를 다듬고 계십니다.
요리에다가 절을 해야지 나 나를 해.
엄마한테 사사 받은 거고 나는 엄마 망을 못하고. 물을 요렇게.
신건지를 담습니다.
싱건지라 그러면 안 되고 뭐라 그러지? 동치미, 동치미.
그래 그래 동치미.
싱건지는 사투리야. 충청도 아닌가? 이거는 네.
신건지하고 짠지는 뭐냐면은 짠지는 짜게 담그고
우리 엄청 미인이신 요양사님 얼굴은 내가 못 찍겠습니다. <laughs> 초상권 침해라. <laughs> 물을 여기 닦고 계십니다. 그러면은 한 통 나오면 5개 넣어야 한 통 나와요?
모르겠어요, 그거는.
그거는?
통은 모르는데 적어도 5개는 정도는 해야지 먹을 게 있지 않을까?
네. 해야 돼. 예, 예.
네.
그러게. 갓 넣으면 시원한 맛이 나더라고, 나는. 그래서 사왔어요. 갓 넣으라 그래서. 여기 시장에서 추천하셔가지고 이렇게. 작년에 나 잘게 썰었더니 맛이 없어가지고 배워서 했는데 맛이 없어서 올해는 저렇게 크게.
굵게 썰어서.
굵게. 쪽파는 다듬기만 해서 통째로 넣으실 거죠?
예.
그다음에 삭힌 고추, 이거 4,000원어치입니다.
그 저기
사오고, 생강은 2kg 사왔습니다. 2kg.
생강은 모두 여기다 다
탱칸 아니 김장할 때 쓰시는 거라서. 그리고 엄마 차 할 때 하실 거라서.
이거 대가리 잘라.
네, 알겠습니다.
그거 한 통밖에 안 남아서. 근데 올해 꽃 저기 소금을 사야 되는데 여기 동사무소에 저기
맨 밑에다가 갓을 깔은 거예요?
아니요.
뭐예요?
쪽파, 쪽파.
이거 갓인 거 아니에요? 갓?
아, 쪽파.
아,
쪽파 그거 소금 저기 뭐야?
네.
쪽파 넣고 간 넣고 생강도 넣어야지.
생강도 넣고 마늘도 넣고 저기 고추 삭힌 것도 넣고
네. 그
예,
다 넣었어요.
사신 거 넣고 다 넣었어요.
그래야 돼.
다 넣었어, 다 넣었어.
예.
어머니가 넣으려는 거 다 넣었어.
<laughs>
그거 말해. 밑창에다 꽃 저기 쪽파 넣고
우리 엄마 요양사님이 요리 전문가인데요.
아유, 전문가 아니에요. 전문가 아니에요, 전문가.
<laughs> 미인이라 얼굴을 밝힐 수가 없어요.
가만히 있는 거요.
전문가 아니에요.
뭐?
아,
그런 말 하면 안 돼.
그럼.
유튜브 찍고 있는데.
그 나와 거기에. 나 전문가 아니야. 그래 소리 나온다.
예, 그럼 전문가 아니에요.
가만히 있어.
우리 엄마가 전문가 그러면, 그지?
전문가 모래 다 병나서 이러고 있는데.
<laughs>
이제 됐어요.
네. 아, 끝난 거예요? 그럼 물은 얼마나 넣어요?
예.
물.
무 이제 나중에 이만큼 넣고 여기 무거운 거 넣고 돌로 물러야지.
물. 예. 아, 네네.
한 이틀 정도 있다가,
끝났네? 아, 이틀 정도 있다가.
예, 2, 3일 있다가 그거 아니요, 2, 3일 있다 넣어야 돼.
물부터 지금 넣어요? 아니면 2, 3일 있다? 아, 바로 넣었어, 저번에.
에이, 그러면 안 돼요.
아, 그래서 나중에 물렀어요.
물러, 물러. 물른다니까.
2달 있다 물르더라고.
우리 건 안 물렀는데 어째 무슨
물러.
아니, 엄마는 빨리 먹어서 그랬지 우리는 한 3달인가 4달을 먹었기 때문에 물르더라고.
물러요, 물러.
싱거워서 물른 거예요.
이거는 10년 된 소금.
예, 이렇게 해서, 예, 이렇게 해서 이제 한,
간수 빼고. 아, 간단하다, 간단하다.
아니 소금을 사서 이렇게 왜 묵혀
아이고.
했는지 그걸 생각이 안 나요.
요양사님이 밭을 하시고 계시더라고요. 충청도에 퇴직하고 밭을 사가지고 거기서 산 저희가 무거든요. 그래서 요양사님한테 배우러 제가 온 거예요. 그래서 맨 밑에 파를 씻어서 쪽파 넣어주시고요. 반단, 그 다음에 마늘, 생강 한 그릇씩 넣어주세요. 근데 이제 한 그릇이 작은 거, 공기. 거기다가 삭힌 고추 2,000원어치 반근 넣고요. 그 다음에 제가 갓, 청갓. 홍갓을 쓰면 막 빨개져가지고 나중에 먹기 싫더라고요. 저는 하얀 게 좋아서 사고요. 그 다음에 무에다가 살짝 아까 엄마가 아끼시는 10년 된 소금을 살짝 뿌려놨어요. 그것을 지금 담고 있습니다. 그래서 담아서 <clears throat> 담을 때 또 소금을 조금씩 조금씩 뿌려줘서 약간 간간하게 했다가 나중에 물에 타서 먹어야 물르지도 않고 도라지도 안 끼고 맛있다고 합니다. 돌이나 누름판이 있는 김치 그릇에 누름판 있는 거 팔잖아요. 그 김치통. 거기에 넣어서 보관하면 좋다고 합니다. 저 상태에서 베란다에 두셨다가 2, 3일 후에 물을 80에서 85% 넣고요. 거기다 당원 한 스푼 넣으면은 무르지도 않고 맛있게 먹을 수 있다고 해요. 그리고 일주일 또 놔뒀다가 누름판으로 눌러두다가 돌이나 그랬다가 일주일 후에 냉장고 놓으면은 무르지 않는 진짜 맛있는 동치미가 된다고 합니다. 짜지 않게 싱겁게 하지 마시고 싱거우면 약간 소금을 더 넣어주시라고 합니다. 재료 나가고 있고요. 나중에 다 된 거 제가 한번 사진 찍어서 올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